바쁜 현대인을 위해 빠르게 진행합니다. 5위입니다. 천연소가죽 디셈버 롱부츠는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나고 기모 내피로 보온성이 좋습니다. 착용감이 우수하며 다양한 스타일과 잘 어울립니다. 고민하지 말고 꼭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발편한 여성용 가죽 롱부츠는 착용감과 디자인이 우수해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품질 좋은 소가죽 부츠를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ANYOU 여성 롱부츠는 세련된 블랙 디자인으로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며 편안한 착용감과 좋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굽이 있는 디자인 덕분에 다리라인도 예쁘게 보여줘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착한구두 컨티드 스퀘어 통굽 롱부츠는 부드러운 가죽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 정사이즈 또는 한 치수 크게 주문하면 좋으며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모넬로 통굽 첼시 롱부츠 29,500원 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착용감이 우수합니다. 발볼이 보통인 분에게 정사이즈를 추천하며 쌀쌀한 겨울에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이쁜 디자인과 편안함이 매력적인 부츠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어요.